어, 근데 이게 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. 빅데이터가 뭐, 뭐 대단한 분야다. 앞으로는 유망할 것이다. 뭐 이런 이야기들은 사실은 예전부터 나오고 있- 있었는데 어떤 한 측에서는 너무 말만 나오고 있는 거 아니냐.
음, 음,
실제로 뭐 이 빅데이터가 이 인기가 많은 거는 맞는데 정말 이게 앞으로도 전망이 있을 것인가?
네,
전망이 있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어떤 부분에 더 이 빅데이터가 활용이 될 것이다. 뭐 이렇게 어, 생각하고 계신 부분이 있을까요?
네. 어, 사실 뭐 최근 들어서 확 대두됐다기보다는 원래 어떻게 보면 많이 이미 많이 쓰이고 있었는데 많이 쓰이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기술 발달로 인해서 기술 진보로 인해서 더 빛을 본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네네. 네. 아, 아, 네네. 어, 그러면 우리가 현재 우리의 삶에서 빅데이터가 적용되거나 응용된 그 케이스가 있을까요?
예. 그냥 아주 쉬운 예로 뭐 이제 이런 거죠.
예, 예.
뭐 이제 코로나도 뭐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뭐 이제 카가님께서 강사하시니까 강사하신데 뭐 빅데이터라는 게 그만큼 뭔가 많이 쌓였다는 거잖아요.
네네. 네네. 음, 네네.
뭐 많이 이제 축적이 되고 축적이 돼서 아, 내 강의를 많이 듣는 뭐 그런 고객은 뭐 연령대가 뭐 어느 정도라든지 어떤 특성이 있다든지 추출을 할 수 있다든가 혹은 뭐 어느 시기에 뭐 고객이 더 많이 오고 뭐 어느 시기에 뭐 적게 오는가 뭐 이런 어떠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좀 추출을 할 수가 있다고 하겠죠.
예. 음, 네네. 음, 음. 와, 방금 그 말씀 들으니까 저 그게 떠올랐는데, 우리가 요즘에 막 코로나 때문에 그 배달을 되게 많이 시켜 먹잖아요.
음,
배달을 많이 하는데, 그 배달 앱들이 되게 많아요.
네, 예, 예, 그렇죠.
그 배달 앱들에 보면, 전 잘 모르겠지만, 그 배달 앱에서는 그런 데이터도 관리하고 있지 않을까. 뭐 예를 들면 어느 지역에서는 어느 음식을 많이 시키더라.
네, 네.
또 어느 지역은 또 어떤 연령대가 배달을 많이 시키더라. 뭐 이런 것들도 빅데이터인가요?
이미 예, 하셨겠죠. 충분히.
음,
그러니까 그게 뭐 지역, 뭐 인구 어떠한 통계학적인 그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경영학에서는 이미 많이 쓰이고 있겠죠.
예.
왜냐하면 잠재 고객을 이렇게 딱 확보, 누군지를 알아내야 되잖아요.
아, 예, 예.
잠재 고객이 누구인지를 알고 신제품 출시를 뭐 그, 그- 그들에게 집중적으로 하겠다. 뭐 그런 가격 차별화 전략 같은 게 당연히 경영학에서 있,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 예 그런 쪽으로 이제 많이 쓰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배달앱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죠.
네네. 아, 예, 예. 네. 어떤 거요?
아, 제일 쉬운 예로 유튜브 있잖아요.
유튜브?
유튜브도 그 인공지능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느 하나의 영상을 클릭을 해줬으면은 그것과 관련된 영상 뜨게 또 추천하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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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맞아, 맞아. 저도 유튜브를 보는데 이게 신기했던 게 제가 많이 보는 종류의 영상과 비슷한 종류의 영상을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
예, 예. 음. 예, 넷플릭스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.
네네.
그걸 이제 뭐 협업 필터 이름이라고 하는데, 예, 그런 좀 고급, 이제 어떤 그런 인공지능과 관련돼서도 이미 많이 쓰이고 있고, 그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카카오톡 같은 경우도 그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해서 그렇게 이제 사용이 이제 구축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예, 예. 음, 음.